이 엄청난 차키. 여러분들 이제 서울 모터쇼에 차 구경하는 건 이제 질렸습니다. 좀 식상하지 그런 것들 너무 많이 나왔잖아. 저도 뭐 물론 라이브를 통해서 많이 이제 보여드렸는데 저는 좀 다른 곳에서 접근을 해보려고 합니다. 뭐 다 있어요. 자, 페라리, lamborghini, 맥라렌, 롤스로이스, 벤틀리, 마세라티, 뭐 벤츠, BM, 미니, 렉서스, 뭐 여기 들어있는 전체적인 브랜드가 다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궁금한 것 중에 하나가 라운지 VIP룸은 과연 어떻게 들어갈까? 궁금하지 않아? 아, 이 자동차 키 하나만 있으면 라운지를 들어갈 수 있는데 직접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오! 제네시스. 제네시스가, 찾아보죠. 제네시스가 분명히 있어요. 제네시스 차키가 여기 있네요. 제네시스. 자, 키 보여드리면 되죠? 네네. 여기 있습니다. EQ900. 아, 네. 들어가겠습니다. 가시죠. 여기 2층에 라운지가 있다고 하는데 과연 제네시스 라운지는 과연 어떤 멋을 가지고 있을지 한번 둘러보도록 하죠. 일단 제네시스 라운지는 뭐 사실 고급스러운데 사람들이 많이 없네요. 어쨌든 여기서 주스를 준다니까 주스를 간단하게 하나 먹고 다른 라운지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죠. 들어오시는 그 앞에 그 가드분께서 이거를 보면서 눈이 휘둥그레지면서 이 새끼는 뭐하는 새끼인가 라는 눈치를 좀 받았는데 어쨌든 들어온 데는 성공했네요. 자, 이제 나왔던 음료는 뭐 이것도 이거 되게 비싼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거 저 카페 같은 데 가면 4,500원이었나? 하여튼 4,000원이었나 제 기억이 나는데 이거는 제네시스에선 이 애플 주스가 나온다는 걸 확인했습니다. 딴 데로 바로 넘어가도록 하죠. 일단 다 먹고 가야죠. 좋으니까. 혼다? 기다려봐. 혼다가 혼다 야, 혼다 없다. 가자. 혼다 없다. 아이씨. 라운지 들어가려면 키 있으면 되나요? 렉서스 키? 아, 렉서스 키 여기 있습니다. 되나요? 아, 기가 막히네요. 또 가시죠. 아, 지금 제네시스에 이어서 렉서스도 키로 지금 입장을 했습니다. 안쪽에 어떤 게 있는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죠. 이거 지금 들고 다니니까 사람들이 미친놈처럼 보는데요. 재밌네요. 색다른 경험이에요. 어쨌든 여기도 아마 비슷한 음료수를 좀 주는 것 같은데, 에스프레소, 뭐 아메리카노, 뭐 음료수는 역시도 있네요. 애플 주스, 뭐 애플에이드. 이게 애플에이드고 이게 뭔가요? 한번 먹어볼까요?
일단 제네시스도 제네시스인데 여기는 좀 더 먹을 게 많네요. 이거 맛있네요? 맛있는데? 자, 다른 것도 한번 가보도록 할까요? Let's go. 자, 렉서스를 나오고 이제 미니를 한번 볼게요. 미니. 아, 미니 좋죠. 미니 가볼까요? 키 보여드리면 되는 거죠? 아, 많이 갖고 왔습니다. 미니키 됐어요? 네네. 어차피 뭐 들어갔다가 바로 나올 거라서 과연 미니 라운지는 어떻게 돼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왜 미니가 작으니까? 그렇지 않아. 아, 아담하네요. 키랑 여기는 쿠키랑 케이크, 그 다음에 이제 음료수 같은 게 나오네요. 자, 이제 미니 갔으니까 BMW 가보겠습니다. 가시죠. BMW. 여긴 것 같아요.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가시죠. 줄 서야 된대요. 안 들어가겠어요. 그냥 괜찮습니다. 여기는 줄 서야 된다 그래가지고 BMW 안 가고 다른 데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BMW 말고 이제 갈 데가 아직 많아요. 요즘에는 이제 키가 이 정도가 되니까 그 가끔 이제 VIP 그 라운지 앞에 그 가드분들이 그냥 키만 딱 보고 그냥 들어가라고 프리 패스더라고요. 자, 이제 제 1관에 왔습니다. 한번 또 라운지를 한번 VIP 라운지를 한번 돌아보도록 할까요? 가장 먼저 보이는 것이 바로 쌍용 자동차인데, 쌍용 한번 찾아볼까요? 쌍용도 있을까? 쌍용, 네, 쌍용 없어요. 아, 또 제가 여기 또 왜 왔냐? 차 있는 것도 아니고 완성차 있는 것도 아니지만 문파크에게 선물을 주기 위해 이곳에 왔죠. 우리 문파크죠? 아니, 이거 주시는 거 아니에요? 아, 고요 그런 거는 그건 아니에요. 여기 물론 자세히 보면은 BMW가 있긴 있어요. 차 문이 열릴까요? 아니네요. 이 차는 아니에요. 이 차 넣어주려면 이건 아니고, 사실은요, 여기서 잠깐 홍보해주면은 의자랑 뭐 몇 개 준대요. 그래서 제가 이거 우리 문파크 선물해주려고 잠깐 이제 제닉스 의자를 한번 홍보해보려고 하는데, 우리 팀장님 한번 나오셔서 간단하게 한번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니, 이게 뭐 BMW도 전시가 돼 있고, 뭐 저기 보니까 뭐 BMW 마크가 지금 또 박혀 있더라고요.
네네. 네네. 네네.
이게 저게 뭔가요?
네네네.
의자에 뭐 BMW가 박혀 있는지.
아, 네네. 저희가 올해 국내 최초로 BMW 본사와 독일 본사와 이제 라이센스 계약을 체결해서요.
네.
국내 최초로 나온 BMW 의자입니다.
그럼 이게 제닉스 BMW 에디션이라고 보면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살짝 한번 의자를 한번 둘러보도록 할까요? 가시죠. 또 BMW 한번 빼놓을 수 없는 게 바로 이 돼지코거든요. 돼지코가 달려있네요. 간단하게 문파크 한번 앉아보도록 하죠. 자, 앉아보시죠, 우리 문파크. 어떠신가요?
아, 푹신한데요? 아유.
근데 이거 말고도 뭐 콜라보한 게 또 있다고. 가보죠. 아, 이건 또 뭔가요?
6월에 출시 예정이고요. 아직 지금은 시제품인데 디자인 한번 보시겠어요?
아, 되게 예쁘네요. 이거 딱 보면 우리 애기들이 딱 좋아할 만한 디자인이고, 잠깐만요.
네.
이게 뭐 이벤트가 있네요. 이게 카카오 프렌드 의자를 찍어서 해시태그를 하면 이제 주는 건가요?
네. 네.
아, 그럼 또 신청을 해서 한번 당첨 한번 노려보도록 해봐야겠네요.
좀 찍게. 아, 이거 나와보세요. 아, 이거 찍으면 준대잖아요.
참 어이가 없네요. 어쨌든 이 제닉스 의자 많이들 관심해 주시고, 뭐 BMW M과 함께하는 콜라보, 그 다음에 이 카카오 프렌즈와는 이벤트 많이들 관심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다음 부스로 한번 이동을 해보도록 하죠. 이제 드디어 벤츠에 왔습니다. 독일 3사의 최고봉. 지금 올해는 아우디와 폭스바겐이 있지 않아서 아우디와 폭스바겐 라운지는 없지만 사실 키는 챙겨왔어요. 그래서 벤츠 키를 한번 들이밀고 VIP 라운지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들어가시죠. VIP 라운지가 여긴가요? 키 보여드리면 되는 거죠?
아닙니다.
아니에요? 그럼 뭐예요?
그냥 퍼블릭 라운지라서 그냥 사용 가능한.
아, 그냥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아, 네, 알겠어요. 들어가서 아, 확실한 거예요?
벤츠는 오픈 마인드야. 차는 벤츠야.
그럼요.
아닌가요?
조용히 안 해.
<laughs> 여긴 벤츠 라운지인데, 야, 깔끔하네요. 역시. 또 뭘 주는지 한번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다들 사과 주스는데 하나씩 주네요. BMW 사실 못 들어가봐서 조금 아쉽긴 하지만 벤츠는 딱 깔끔합니다. 근데 이제 오너라고 들어올 수 있는 게 아니라 오픈 뭐 퍼블릭 라운지에서 누구나 들어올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이제 벤츠는 갔으니까 바로 맞은편에 도요타가 있습니다. 도요타로 한번 가보도록 할까요? 여기 라운지 들어가려면 차키가 있어야 되나요? 도요타
예, 여기는 이제 도요타 오너분들만 이용 가능하신 공간.
들어가면 되나요? 아, 들어가 보겠습니다. 과연 도요타 라운지는 어떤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까요? 아, 도요타는 일단 아무도 없어요. <laughs> 아무도 없고요. 좀 독립적인 공간에 깔끔하네요. 약간 이렇게 룸도 있고 분위기도 좋아요. 도요타 라운지 돌았으니까 다른 라운지 한번 또 가보도록 할까요? 가시죠. 르노에 왔는데 문이 위로 열리는 눈의 트위지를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타기가 힘드네요. 자, 트위지도 그냥 제끼도록 하죠. 다른 라운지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 가시죠. 이탈리아의 감성을 자랑하는 브랜드 바로 마세라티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여기에 지금 안 걸려 있는데요. 제 주머니에는 무려 마세라티와 맥라렌 차키도 갖고 왔어요. 이걸 왜 랩을 쌌냐? 기스가 하도 많이 났기 때문에 우리 차주분들의 요청에 의해 제가 이 랩으로 무려 1980원에 사서 랩을 다 하나씩 쌌습니다. 무려 그란투리스모 카브리올레 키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원래는 키로 이렇게 들어와야 되는데 사실 키로 들어오는 게 아니라 제가 마세라티 관계자분들 많이 알아가지고 여기는 마세라티 키로 들어오는 곳은 아니라고 합니다. 안쪽이라고 하는데 이쪽이 마세라티 라운지라고 합니다. 사실 뭐 마세라티 키도 있고 페라리 키도 있는데 여기서는 과연 무슨 음료를 주는지, 왜 항상 카메라를 들이대면 많은 분들이 다 숨는지 모르겠지만 여긴 음료수 어떤 거 어떤 거 주나요? 네, 오렌지 주스, 자몽 주스 뭐 다 비슷하네요. 에스프레소, 아메리카노, 카페라. 여긴 티라미슈가 나온다고 합니다. 왜 그러죠? 말씀해 주시죠.
마세라티가 이탈리아잖아요. 그러면 피자 같은 거 갖다 놓으셔야죠.
형, 그거는 너무 나갔어요.
죄송합니다.
어쨌든 개드립은 여기까지 듣기로 하고요. 하겠습니다. 마세라티는 근데 되게 고급스러워요. 뭐 가죽부터 시작해서 라운지도 다른 브랜드랑 좀 다르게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이 납니다. 자, 그럼 이제 랜드로버 재규어 라운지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혹시 그 차키 있으면 들어갈 수 있나요? 잠깐만요. 재규어 차키. 아, 진짜요? 아, 그래요? 촬영 안 되면은 알겠습니다. 그냥 그럼 촬영 안 되니까 다음번에 그럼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쉐보레도 있고 기아도 있고 현대도 있는데 거기는 다 이제 대부분 오픈 라운지이기 때문에 사실 굳이 이런 차키가 필요 없을 것 같고, 자, 한번 이제 푸조 매장을 한번 들어가 봐서 한번 키가 있으면 VIP 룸을 들어갈 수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키로 들어오고요. 그리고 구매 상담하시는
그렇게 들어올 수 있는 거네요.
그렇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역시 푸조 역시도 차키를 있으면 들어올 수 있다고 합니다. 물론 제가 지금 이쪽에 푸조 차키가 없어서 자신스럽게 들어가진 못했지만 차키가 있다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들어갈 수 있다고 하네요. 마지막으로 포르쉐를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포르쉐로 가시죠. 이제 포르쉐 마지막으로 이제 포르쉐 라운지로 왔습니다. 포르쉐도 굉장히 고급스럽고 럭셔리한데 사실 포르쉐는 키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미리 사전 등록된 QR코드로 들어갑니다. 저는 그 QR코드를 받았기 때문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포르쉐 같은 경우는 차키로 들어갈 수는 없는 거죠.
네, 사전 예약하신 분들 한승훈 고객님.
아. 네, 맞아요. 여기 보처럼 제 이름이 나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과연 어떤 차이점이 있을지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가시죠. 자, 포르쉐 지금 라운지에 나와 있는데 준비된 음식들도 가장 좋고 이 라운지 앞에 보면 이번에 새로 나온 신차 포르쉐 911 시리즈의 신형 992가 지금 전시가 되어 있어서 이 밑에도 물론 전시가 되어 있는데 한 발짝 뒤에서 좀 이렇게 단상 위에 올려져 있는 걸 봐야 되는데 VIP 라운지에 오면 이렇게 바로 앞에서 992를 둘러볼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라운지로만 따지면 포르쉐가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여기 너무 이제 시끄럽기 때문에 밖에 나가서 마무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시죠. 아, 전체적으로 이제 그 라운지를 한번 다 둘러봤어요. 이런 우리 그 엄청난 차키 보이나요 다? 여기 있는 것만 일단 설명을 하자면 아우디 R8 아우디 키도 있고요. 페라리 488 스파이더, 그 다음에 컨티넨탈 GT, 이제 롤스로이스 팬텀, 그리고 제가 타고 있는 aventador S 로드스터 쫑 등등 차키를 싹 다 모았어요. 그래서 오늘 이 라운지에 들어가서, 이 서울모터쇼에 들어가서 과연 차키로 라운지를 들어갈 수 있는지, 그리고 있으면 과연 각 라운지는 어떨지를 한번 둘러봤는데 여러분 재밌으셨나요? 재밌었어요. 아, 정말 힘들기도 했지만 각 브랜드마다 라운지가 조금씩 다르다는 걸 한번 기억해 주시면 되시고 오늘 영상 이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바입니다. 우바. 솔직히 얘기하면 랜드로버 키 없어요.
아 진짜?
아, 랜드로버 키 없는데 키가 이렇게 많으니까 일단 있는 줄 알고 난 랜드로버만 없어요. 다른 거 다 갖고 왔거든요. 랜드로버랑 재규어만 없어요. 근데 그래도 있는 것처럼 이게 왜 너무 자연스럽게, 왜냐면 이렇게 많은데 거기에 아니 람보랑 페라리, 롤스로이스, 벤틀리 다 있는데 랜드로버 없을까라는 그런 의문점 때문에 좀 헷갈려하셨는데 랜드로버 재규어만 없습니다.
내가 말하잖아. 이번에 이제 포르쉐 가잖아.
네.
포르쉐는 뭐야? 독일이지. 그렇죠. 독일이면 뭐겠어?
뭐죠?
소세지잖아.
아, 그 우리나라는 뭐예요, 형?
소세지. 우리나라?
네, 현대기아는 김치를 먹는다고 여기서?
김치잖아, 김치.
아, 그냥 막 던지는구나.